저번에 육 인큐 한 몇 번 했더니만 인벤에 뜨더만. 어? 풍월량 버스 탄다고. 그때 한 번인가 두 번이고 다 졌는 걸로 알고 있는데 버스 탄다고. 어이가 <laughs> 없어가지고. 어? 연습할 상대가 없어서 경쟁전 간 건데. 음. 애들에게 전해줘. 이기라고.
게임을 하면 이겨야지.
거, 거기선 이겨야 된다 얘들아. 내가 없을 때 행복해야 해.
좋았어. 이제부턴 진지 모드.
폭탄 한번 제대로 터뜨리자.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시스템 확인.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상 없음. 전투 준비 완료했습니다.
이게 오른쪽이 상향됐다고 너무 더 나대서 더 잘 죽는 것 같아. 옛날처럼 치고 빠지는 느낌으로 가야겠어. 이게 상향되긴 했지만 그래도 매트릭스나 마찬가지야. 쿨이, 쿨이 없어진 매트릭스라고 생각해. 원래 디바처럼 행동한다.
천상복구 완료.
혼자만 왔기 때문에 일단 빼야 돼요.
빛보다 빠른 크리.
오!
천상복구 완료. 부스터 발동. 아니야.
아, 레이더를 안 막아줘. 여기서 뭐 딜을 칠 데가 없네. 오케이.
영웅이 일어나세요.
오씨. 아, 미친. 미친 하이라이트가. 그렇지만 우리 파라가 뒤에서 다 죽였네요. 제가 방패 푸니까 지금 진 거야. 나 설마 나, 난 아니겠지. 아, 지금 방금 돌진하려고 그랬어. 나 죽이려고 그랬지. 아하하하. 나한테 지금 방금 돌진하려고 그랬어. <laughs> 채워야겠어. 알아?
아, 뭐야, 뒤에 뭐 있어? 아, 아, 솔저가 자꾸 봐주네. 아, 이게 더 못해진 것 같지, 디바? 궁이다. 기대된다. 가자. 뭉쳐있어라. 얘들아, 뭉쳐있어. 엄청 빨리 터지는 궁 보이줌. 근데 라인한테 방패가 있어가지고 라인한테가 돌리면 막아줄 수가 있어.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laughs> 속아지러 앞에서 어글 끌어줬어. 밀어 밀어. 두 명은 만족하지 못해. 네 명 하고 싶어. 네 명. 오케이. 매트릭스가 상향돼서 그냥 앞에서 막아줘도 되겠더라고.
방어 매트릭스 가동. 뚫어보시지.
아, 아, 라인한테 왜 이렇게 앞으로 와? 아, 내가 너무 앞에 있구나. <laughs> 하지만 경유지 한번 잘 통과했는데 괜찮아요. 저의 디바. 디바는 죽어서 빨리 오는 게 장점이니깐요. 적들 게이지도 좀 잘 찬다는 게 문제긴 하지만 괜찮아. 어어, 뒤로 뒤로. 좋았다. 파라 good인데? 거의 프로센세인데? 가서 또 흔들어 주죠. 음, 죽어? 여기 메르시 어디 있었는데? 음, 한조 죽어. <laughs> 밀어라 얘들아. 끝났다. 메르시 궁 없는 것 같은데?
이것도 너프해.
그쪽은 못 나와. 알겠어? 아, 궁 한 번밖에 못 썼어. 아, 이제 한 세 명만 죽여보자. 스킨 좀 바꿀까요?
<clears throat> 디바 삼 인공? 행복해 보인다고? <laughs> 왜? 연습 안하고 디바 하니까?
게임을 하면 이겨야지.
오십 점 넘기 힘드냐고? 아니, 오십 점이 제일 많아요. 이제 아마 오십 점 더 넘을 거야 아마 평균 점수는. 지금 난 딱 평균을 하고 있다. 초기에는 오십 점이 평균이었는데 지금은 점수들이 조금씩 올라서 한 오십오 점 정도 되지 않을까?
신기록 한번 세워볼까?
폭탄 이렇게 터뜨리는 것도 괜찮지 않을까? 올라간 다음에 터뜨리고 내려오면 다 죽는 것이지. 이런 뻔한 수법엔 안 걸릴라나? 아, 이건 안 뽀개지는 건가? 오우씨, 깜짝이야. 뽀개지잖아. 이거 왜 안 뽀개져? 와, 벌써 터짐? 야야, 옆에 옆에 다 있어. 야, 잡고 싶었니? 아, <laughs> 왜? 아, 말도 안 돼, 진짜. 무식한 녀석이고. <laughs> 말도 안 돼. 왜 내가?
게임 아직 안 끝났어.
가자, 가자. 바스티온 소리가 나는데? 맞자, 한번 뜨자, 라인하르트. 무식한 힐러만 없었어도. 오케이, 나이스. 파라 왜 저 안에서 나오지? 안 쪼네. 상남자네.
부스터 발동.
십오 퍼센트 정도 남았네.
이격.
솔랭에서 이렇게 죽고 빨리 오면 돼. 여긴가? 쟤 왜 파래 근데? 아! 아, 아니.
전방 방벽 공격 전환. 아니, 총알 하나도 놓치지 않아.
안 되겠다. 한번 써.
보시지.
나이스. 자리야 죽였다.
다시 한번 싸워볼까?
제대로 놀아보자니까 갑시다. 불쌍한 라인하르트.
저기 거점을 점령하잖아. 전방 보호막 공격 전환.
오.
이번엔 발생.
오. 메이? 아, 트레이서 이 녀석 이거? 아! <laughs> 뭐야, 로봇에 달려있었어? 트레이서한테 매트릭스 안 돼. 그냥 맞짱 떠야 돼.
이거 재교전 돌입.
총알도 금방 채워가지고.
녀석들을 우리 거점에서 몰아내자.
트레이서 너프 시켜야 된다고요? 여러분들 한번 트레이서 해보시면 굳이 안 너프 시켜도 될 겁니다. 나도 해봤는데 칠십 점대 트레이서는 쩌는데 내가 하면은 별로 안 쩔어. 맞아 한번 뜨자. 누가 진짜 디바지 맞아 한번 뜨자. 내가 짐. 나 로봇 없고. 로봇 왔고.
싸워볼까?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네, 아무도 없어?
시스템 정상 작동 중. 메카 가동. 총알 하나도 놓치지 않아.
내 거야!
너네들 먹을 생각은 없고 목표물을 포착해. 거점 안 먹니? 좋았다. 어그로 좋았다. 오, 루시우 오랜만에 보네요. 루시우 하이라이트는. 뭐야 이거야? 끝이야 이게? 쩔었단 얘기지. 줘, 줘.
탁월합니다.
수치 플레이. 메이 맨날 욕먹는다. 어? 나이스. 와, 아까 오십일 반 아니었나? 왜 갑자기 오십이 쪽으로 됐지? 뭐지? 이거 한 번만 더 이기면 오십삼 각인데?